안녕하세요. MOWMOW의 유림입니다. 오늘은 고프코어 룩을 가지고 왔는데요. 새로 생겨난 신조어인 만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등산이나 캠핑을 할 때 체력을 보충하는 용도로 먹는 작은 사이즈의 간식을 뜻하는 고프와 지극히 평범함을 추구한다는 뜻의 normcore가 합쳐진 말로 아웃도어에 최적화된 기능성 의류를 일상복으로 승화한 실용적인 패션을 뜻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왜 패션 용어가 됐을까요? 등산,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의 연령층이 낮아지면서 일상에서도 아웃도어 의류나 등산화, 방수 재킷, 플리스, 캡, 백팩 등과 같은 아웃도어 브랜드 아이템들을 입는 게 자연스러워지다 보니까 실용적인 패션으로 승화되어 고프코어라는 용어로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룩에는 명확한 기준이나 정답이 따로 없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스타일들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프코어 하면 대표 아이템으로 방수 재킷이죠. Coated weather 자켓을 이용해서 팝스러운 컬러감 스타일링을 해보았어요. 특히 이 weather 자켓은 표면 코팅 처리 후에 소프 가공된 코튼 100% 원단으로 제작되어서 고프코어 룩의 핵심인 방수 기능으로 실용성을 높여줍니다. 밑단 스트링부터 전면 YKK two-way 배색 지퍼, 그리고 사이드 포켓 close 지퍼가 모두 화이트 컬러로 통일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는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에 유연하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켓 안에 레이어드로 입은 티셔츠는 룩의 심심함을 줄여줍니다. 다음으로 팬츠는 한눈에 봤을 때 그냥 오버사이즈 팬츠로 보일 수 있지만 실은 바지 두 개를 레이어드한 듯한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더욱 특별한 점은 바지 앞뒤 단면에 있는 지퍼를 열면 스커트와 팬츠를 믹스한 듯이 아방가르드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팬츠 또한 자켓과 같이 100% 코튼 소재로 착용감이 좋기 때문에 고프코어 룩으로 적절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여기에 저번에 알려드렸던 프루아 브랜드 프루아의 770 백팩을 더해준다면 백팩의 적당한 크기감과 스타일리시한 요소가 룩의 개성을 더해줄 거예요. 이번엔 고프코어 룩에 절대 빠질 수 없는 아이템 bucket hat을 들고 왔어요. 심플하면서도 감각적인 블랙 bucket hat으로 전체 룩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프코어 룩으로 끌어올려 봤는데, 상의로는 호이테의 시그니처 티셔츠를 선택했습니다. 고밀도의 두꺼운 면 혼방 소재로 제작되어 변형이 적어서 더욱 오랫동안 입을 수 있고, 이 제품은 심플하지만 릴렉스한 오버핏과 실루엣이 돋보이기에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전체 룩에 daily한 느낌을 더해주실 수 있습니다. 바지는 아조바이아조의 tie-dye 쇼츠를 선택했는데요. 원단 염색 후에 tie-dye washing을 통해 은은한 무늬를 만들어 제작한 숏팬츠랍니다. 같은 원단의 반팔 셔츠와 셋업으로 제작된 상품이라 코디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해요. 또한 앞서 보여드렸던 팬츠 제품과 같이 이 제품 역시 허리 부분에 조절 가능한 string이 있어서 사이즈에 유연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string을 활용해서 볼륨감이 있는 실루엣을 연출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뒷포켓의 로고 라벨 디테일은 이 바지만의 특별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을 조화롭게 스타일링해서 고프코어 룩을 완성해봤어요. 이번 세 번째 스타일링은 깔끔한 고프코어 룩을 연출하는 동시에 실용성과 개성을 살려 다양한 레이어링 효과를 내보았어요. 아조바이아조의 나일론 캡은 볼륨 자수로 표현된 tribal 무늬가 독특하고 길이 조절 스트랩이 있어서 착용감이 편안할 것 같았어요. 상의는 메이커 토스트의 아노락 점퍼와 crop cross web sleeveless top을 매치해보았는데요. 다양한 레이어링 효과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노락 점퍼는 밑단 string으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cross wrap sleeveless top은 골지 소재로 몸에 딱 맞는 실루엣이 연출되는데 이 두 상의가 잘 어우러져서 밋밋할 수 있는 룩에 개성과 발랄함을 더해줍니다. 하의는 심플한 디자인의 나일론 팬츠를 선택해 다른 아이템들과 쉽게 어울릴 수 있도록 했어요. 넉넉한 핏은 편안함을 더하면서도 고프코어 룩에 잘 어울리는 멋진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푸르아의 450 백팩 아이보리 색상을 함께 매칭해 보았어요. 이 제품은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가방이에요. 아이보리 컬러지만 살짝 노란기가 도는 컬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고프코어 룩 스타일링은 다양한 날씨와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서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스타일링은 고프코어 룩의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룩으로 앞서 보여드린 룩과는 조금 다른 무드와 코디예요. 푸르아의 볼 캡은 스타일링의 첫 번째 포인트로 캐주얼하면서 고프코어 룩의 느낌을 잘 살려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룩에서 특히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기본템 중 기본템인 이 화이트 티셔츠인데요. typo 일러스트 디자인이 독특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코튼 폴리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주름에 강하면서 잘 늘어나지 않아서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여기에 아이보리 색상의 버튼 vented 드레스와 레이어드하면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동시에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간 허리 라인 보이시죠? 실루엣이 예뻐 보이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다른 크롭티와 함께 매치해도 두루두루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이 드레스도 같은 드레스인데 컬러만 다른 거거든요. 다른 크롭티에 보여드리려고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의 포인트인데 이렇게 양쪽 사이드 포켓과 좌측의 사이드 트임, 이런 비대칭적인 형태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요. 이런 룩은 활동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함께 매칭한 슬림 와이드 팬츠는 버튼 vented 드레스의 실루엣을 잘 보완하며 전체적인 룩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어요. 나일론 원단을 사용한 이 팬츠는 가볍기도 하고 적당한 두께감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과 사이드의 턱주름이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인데요. 이런 디테일들은 장시간 활동 시에도 부담감을 줄여준답니다. 세미 와이드 핏으로 어떤 top과도 자유로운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다섯 번째 스타일링은 고프코어룩의 특성을 이용해 편안함과 함께 개성적인 스타일을 동시에 살린 룩입니다. 스타일링의 시작은 프루아의 245 파우치로 해보았어요. 검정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여기에 메이커 토스트의 핑크색 셔링 스트랩 나시탑을 매치했는데 넥라인 셔링 디테일이 이렇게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양 사이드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 스트리트 무드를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나시탑 위에는 crop string 아노락 점퍼를 레이어드했어요. 이 점퍼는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인데 이 점퍼 역시 밑단 스트링이 있어서 실루엣 조절이 가능하고 크롭한 기장과 넉넉한 사이즈로 레이어링하기에 적합한 아이템이랍니다. 마지막으로 13먼스의 사이드 파이핑 스트링 팬츠를 매치했습니다. 이 팬츠는 사이드에 있는 흰색 파이핑 디테일이 특징인데 이 부분이 빛을 반사시키는 스카치 소재로 만들어져서 독특한 무드를 더해주고 있어요. 나일론 100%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편안한 착용감뿐 아니라 동시에 개성 있는 스타일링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고프코어룩 스타일링은 상당히 실용적인 포인트가 많아서 오늘 보여드린 스타일링 중에서도 가장 고프코어룩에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상의로 메이커 토스트의 크롭 로고 티셔츠를 선택했는데요. 100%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화이트와 레드 컬러의 로고가 시원하면서도 독특한 포인트를 더해주고 있고 이에 맞춰 어나니마우스의 black and gray waterproof windbreak setup을 매치해주었어요. 지퍼를 열면 보여지는 흰 크롭티로 시선을 분산시켜주는 동시에 보기에도 시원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 두 제품 모두 디테일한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쓴 듯 보였는데요. 재킷과 조거 팬츠 모두 방수 기능이 있는 YKK waterproof 지퍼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곳곳에 들어가 있는 파이핑 디테일은 포인트가 되어서 꼭 셋업이 아니더라도 각각의 제품을 다른 아이템들과 코디하기에 좋을 것 같았어요. 그 외에도 재킷에 들어간 로고 자수 디테일과 메쉬 소재의 안감, 조거 팬츠의 허리와 발목 밴딩 등 이 제품의 장점에 대해 나열하자면 입이 아플 정도로 장점이 많은 제품이에요. 하나쯤 있으면 캐주얼 룩부터 고프코어까지 다양한 룩에 활용 가능하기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스타일링은 고프코어 룩의 실용성과 스포티한 무드를 동시에 살린 룩으로 활동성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스타일링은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룩이라 아웃도어 활동이 많은 분들이나 독특하면서도 실용적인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일상에 다양한 스타일의 변화를 더해줄 수 있는 이번 시즌 고프코어 룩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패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스타일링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매장에 들러주세요. 상황에 맞는 코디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패션 트렌드와 스타일링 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